요즘 갤럭시 Z 폴드 세븐 이야기 벌써부터 슬슬 올라오기 시작했죠? 지금 폰 바꿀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번에도 과연 진짜 많이 바뀐 건지 궁금하실 겁니다. 또 똑같은 디자인 아니야? 이름만 바뀐 거 아니야? 이런 말 벌써부터 나오고 있고요. 주변에선 좋다는 사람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사람도 있어 헷갈릴 수밖에 없죠. 이미 폴드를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 복잡하실 겁니다. 이번에는 체감될 만큼 달라졌을까? 또 업그레이드를 해도 아깝지 않을까? 최근 폴드 세븐의 예상 렌더링 이미지가 유출되면서 사람들의 궁금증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겉모습부터 내부 성능까지 이번엔 진짜 다를지도 모릅니다. 거기다 두 번 접히는 폰 G 폴드 이야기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죠. 아직 실체는 없지만 상상만으로도 시선이 쏠리는 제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Z 폴드 세븐의 핵심 변화, 실제 사용자들이 느낀 체감 포인트, 성능과 디자인 변화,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금 바꿔야 할지 기다리는 게 맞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아직 공식 발표도 되지 않은 G 폴드에 대한 핵심 단서까지 함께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눈에 띄는 변화부터 살펴보죠. 폴드를 처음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건 결국 외형이니까요. Z 폴드 세븐은 공개된 렌더링 이미지와 유출 정보를 보면 전작 대비 확실히 정제되고 슬림해진 인상이 강합니다. 접었을 때 두께는 약 구 점 오 밀리미터, 펼쳤을 땐 약 사 점 오 밀리미터, Z 폴드 식스보다 각각 약 이 밀리미터씩 더 얇아졌습니다. 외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 내부는 팔 점 이 인치, 화면 비율도 다듬어져 답답하다는 느낌이 줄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힌지 구조도 개선돼 접히는 주름은 완화됐고 방수 방진 성능도 소폭 상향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보기만 좋은 게 다가 아니죠. 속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도 중요합니다. 이번엔 성능 이야기입니다. Z 폴드 세븐에는 스냅드래곤 에잇 젠 포가 탑재될 가능성이 유력합니다. 일부에선 젠 쓰리 병행 탑재설도 있어 출시 직전까지 주의 깊게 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씨피유와 지피유는 각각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성능이 향상되고 전력 효율도 십오 퍼센트 이상 개선됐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램은 최대 십육 기가, 저장 공간은 일 테라바이트, 유에프에스 사 점 영, 배터리는 전작과 동일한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지만 효율 개선으로 체감 사용 시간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빠릿한 폰은 좋지만 요즘 사진 성능도 무시 못하죠. 카메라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Z 폴드 세븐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 쓰인 고성능 카메라 기술이 일부 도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억 화소 탑재 루머도 있지만 현실적인 조합은 백팔 메가픽셀 메인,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십 메가픽셀 망원입니다. 중요한 건 아이에스피, 이미지 처리 능력입니다. 야간, 인물 촬영에서 분명한 개선이 기대되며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도 선명해졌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사실 폴드를 폴드답게 만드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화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죠. 진짜 폴더블의 매력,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멀티태스킹 기능이 훨씬 매끄러워졌습니다. 최대 세 개의 앱 동시 실행, drag and drop 기능이 훨씬 부드럽고 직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써본 사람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폴드 파이브, 폴드 식스 사용자들이 지적했던 대표적인 단점은 세 가지였습니다. 바로 무게, 좁은 외부 화면, 그리고 힌지를 여닫는 조작성 문제였죠. 이번 폴드 세븐은 이러한 단점들에 대한 개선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자인 설계에서부터 외부 화면 비율을 더 넓히고 전체 두께를 줄여 휴대성과 시인성을 높였다는 정보가 여러 채널들을 통해 유출되고 있고요. 또 힌지 구조 역시 새로운 설계를 적용해 손으로 보다 자연스럽게 펼칠 수 있도록 테스트되고 있다는 외신 보도와 유출 렌더링이 아직 공식 실사용 리뷰는 아니지만 출시 전 테스트 장면만 봐도 변화가 체감될 수준이라는 반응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One 유아이 팔 점 영과 S펜 활용 범위도 확장돼 실사용자가 체감할 변화가 많아졌습니다. 이제 경쟁 모델과도 비교해보겠습니다. 오포 파인드 엔 쓰리, 샤오미 믹스 폴드 쓰리, 아너 매직 브이 투 등 주요 경쟁 제품들은 초슬림 디자인과 고속 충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소프트웨어 완성도, 갤럭시 생태계 연동성, 그리고 글로벌 에이에스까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요즘 또 하나의 이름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G폴드입니다. 두 번 접히는 trifold 구조, 최대 십 인치에 가까운 디스플레이. 아직 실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특허, 렌더링 이미지, 유아이 시뮬레이션까지 다양한 자료들이 유출된 상태입니다. 폴드 세븐과 함께 언팩 티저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고 가격은 백만 원대 프리미엄 시장을 타겟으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주 묻는 질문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주름은 여전히 심한가요? 힌지 개선으로 훨씬 얕아졌습니다. 실사용 영상에서도 거의 티가 안 난다고 합니다. 펜 수납은 되나요? 본체 내 수납은 아니고 전용 케이스를 통한 수납 방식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열은 어떤가요? 칩셋 자체 발열은 낮아졌고 베이퍼 챔버로 열 제어 성능도 올라갔습니다. 폴드 식스에서 바꿔야 하나요? 일 년 이내 구입자라면 기다리는 것이, 이 년 전 모델, 삼 년 전 모델 사용자라면 교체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 이야기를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고객이었던 적도 있었고 현장에서 단말기를 판매하던 시절도 있었고 지금은 판매자분들에게 단말기와 정책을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위치에서 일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알고 있는 이 정보들이 과연 고객에게는 어떻게 전달되고 있었을까? 단순히 전달자가 아니라 정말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필요한 정보를 정확하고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만들었고 지금처럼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저 숫자를 위한 게 아닙니다. 이 정보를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 저 역시 더 책임감을 갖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는 댓글 하나하나는 제가 방향을 잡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대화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 진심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